안녕 가세요. 제가 유튜브를 시- 처음 시작했는데요. 첫 영상이죠. 제가 처음 보는 사람이라 그냥 이런 사람이 있구나 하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제가 지금 첫 영상이어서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려고 하는데 어, 그냥 재밌게 봐주세요. 음. 사실 제가 지금 잠 와서 눈이 풀렸고요. 아까 운동하다 와서 잠이 옵니다. 아까 운동했는데 안 씻어가지고 폰하다가 잠이 와가지고 갑자기 그래 난 유튜브 하고 싶어 해서 지금 이렇게 탁 켜게 됐는데요. 제가 지금 모기도 있고 지금 예민하거든요. 앞으로 영상 많이 올릴 테니까 많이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